메로 우리 가, 고향 이름이야.
그래서 계속 쳐다보고 있고요.
사람 들어올 때까지? 왜 또 갑자기 많이 주냐?
그냥.
음, 진짜 말 나왔지.
많이 맛있는데?
근데 아무도 안 들어오고 있어. 응?
들어왔어, 한 명? 들어왔다.
응, 들어왔다. Hi. 나는 멍청이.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생으로 한번 해봐.
근데 아, 펭귄 얘기 그만하세요.
뭔 펭귄?
그 있어, 뭐 문제 틀리는 거.
아,
야, 미안하지만 나 지금 일본이야. 여기는 후쿠오카 가고 있습니다.
아, 맞추거나 했을 때 내가
후쿠오카예요.
응, 한국에 있었어.
어디 가냐고요? 놀러 가는데요?
그 일주일 동안 펭귄 그 조사해야 돼. 알지?
Why? Why? 나 오늘 갔는, 오늘 왔는데?
여기 위에 거 같아. 여기.
응?
여기 위에가 돼.
지, 어, no. 韓国、韓国人です.
너무 여기도 약간.
안 기모띵. 에...
이거는 여기로 바로 나오면 여기로 나가면 바로 세븐인데.
아, 왜? 강아지만 해주고 나는
나 약간 이렇게 바로.
안 이쁜데스까? 이 목걸이는 엄마가 사주신 건데요.
아, 맞다, 돼지코! 안 샀다!
오예!
나, 난 충전기 두 개.
감사리.
그래? 빌려주라.
나 엘리베이터 타야 돼요.
양이 준비성 철저한 거 보소.
주빈이 보여줄까? 옆에 분 일본 분이신가 봐요. 아, 아니요, 한국 사람인데요.
근데 간지 일본인 뭐야? 주빈아 이제 있다.
대박 사건.
인경이.
잘, 잘자 센빠이. 아, 오사카 가고 싶어요.
느려. 인정. 빨리빨리
이거 호텔에서 앞에서 설문조사하면 주는 공짜 녹차.
아까는 그 탄산음료였는데 세븐.
뭐야, 뭐 놀러 간다고?
오. 야, 세븐에 이거
으, 쌩얼.
놀러 가요.
아, 그럼 안 돼. 좀 빨리빨리.
아니, 꿀맛이야. 무슨 감성사진 찍는다고 나 나오는
아, 오사카 가고 싶어요.
뭐야? 이거 안 닦고 아니야?
받고 나오는데?
뭐.
기다려보세요.
문이 안 닫히네. 네, 이거 또 사 먹어야 돼.
몇 시야? 몇 시야?
언니 이거 지금?
언니 돼?
아, 아, 아.
응.
아, 마지막에 내가 먹는다. 아홉 시 오십사 분 열 시 거의 다 됐어.
몇 시에 시작이나?
그래.
방?
지원이, 우린 얘네 씻을 때 가자.
그래. 여기 제 방 아니에요. 이따 제 방 가면 보여드릴게요.
아, 맞다. 지원 언니 혼자 자지?
아, 지연이 이거 이상한 짓 많이 하는 거 아니야, 막? 잠깐만, 여기. 음.
아니, 꿀맛.
판타인데, 이거 판타? 판타였어?
아니요.
판타 이거 소다맛도 있잖아. 먹었는데.
근데 메, 거의 메론이 아니라 수박 맛인데.
이거. 아, 아니, 내 쓰자.
입 커지는 필터 있어요?
어, 어디다 버려?
그거 찾아볼게요.
어, 언니 티 안 났다.
응.
저도 먹을래.
잠깐만.
응? 어때?
응.
어딨어?
응.
어, 치우기.
괜찮아.
왜 이렇게 좋아져?
야, 이거 입 커, 입 커지는 필터가 뭐야?
먹을 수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주원이 이거 어디다 버려야 돼? 아니야, 나오기.
언니 나 혼자 한번 먹게. 너 임지민 데뷔한 거 알아?
없는데?
응? 임지민. 응, 누구야?
없어요.
얘 몰라?
이건가?
응. 지훈 언니 얘 데뷔했다?
<gasps>
야, 이거 먹어서 치우고 가라, 이거.
잠시만요.
나 그때 버렸다.
박세, 박세, 니 거잖아, 이거.
방금 여기.
니 거.
여기다 버렸어.
박세이.
야, 여기 아닌데?
박세이! 이거 버려야 되나?
응, 응.
아까 했는데 지나갔음. 다음엔 오사카에도 꼭 와주세요. 네!
아니, 일본인이야?
<laughs> 야, 이거 너무 웃겨. 저도 오사카에 가고 싶습니다. 빠!
난 도쿄 가고 싶어. 진지 아니야?
나는, 어,
약간 영훈이 얼굴에서
근데 요즘, 아, 요즘 저 탔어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제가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요?
얘 데뷔했어?
손등이 탔어요, 여러분. 손등이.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웃기다. 입이, 나 조용히, 나.
이쁘게 컸네.
이거 해야지.
아, 사진 찍어야 되는데.
제가 그 차를 탔는데 햇빛이 너무 강한 거예요.
못 따버려.
지원이 안녕. 혜지 안녕. 그래서 손등만 탔어요. 나 손등만. 내가 손등으로 얼굴이랑 막 다 가렸거든요. 그래서 나 손등만 탔어요. 빨리 봐봐요. 손등만 꺼맞춰.
이 노래 좋아.
그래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손등에 이, 이 뭐지? 선크림 발라야 할까요? 아, 선생님!
신났다.
이거 대싱 디바예요.
또 누가 이렇게 말하네.
선생님!
신났어, 신났어. 이건 저 술이 안 돼.
<laughs> 야, 그게 아니라 이거 너무 웃겨. <laughs> 아, 봐봐.
어, 깜짝이야. 뭐 하는 거야? 아, 장난. 냅둬. 여기까지 해줘.
노래 부르고 있어?
우리랑 동갑이야.
아무도 안 봐줘.
어, 이거 아니야? 약간 이빨 이렇게 돼가지고. 음, 그렇네.
나 내 방 갈래.
그래?
노잼.
나도 가, 그러면. 니 진짜 그러면. 갖고 와, 니가 쓰레기야, 가.
야, 황정민, 너 내 콧구멍 많이 봐봐.
이거 어디다 버려? 이게 종이장에 있어도 돼?
이게 쩔어, 이게 쩔어, 이게 쩔어, 이게 쩔어, 이걸 봐야 돼.
쟤 언제 가? 쟤 언제 가?
저는
네.
근데 이 화관이 마음에 안 들어, 화관.
이거 원래 이 큰 거거든요?
입술이 마음에 안 들어, 입술.
아우, 쌍 감사해요. <laughs> 어우, 여기 조명이 좋네. 마리는 집에 있죠. 잠시만요.
야, 누구세요?
네?
하고 문을 열어야지. 문을 막 열어서 얘는 혼자 뭐 먹냐?
모시모시.
어, 이거 신기하다.
너 지원이 맛있는 냄새 난다. 야, 너네 뭐 먹었어?
우리 라임 먹었지롱. 엄마 이거 먹을래?
야, 엄마 새해도 있어? 야, 조용히 하고.
줘봐.
야, 지원아.
이거 지금 방송 중이에요.
어, 진짜? 야, 사장님 침대 조심해.
아, 이건 괜찮아.
야, 침대 틀릴까 불안해.
응! 일본 데스.
막 하잖아.
아이엠도.
이걸로 춤추을 수 있겠다.
아, 나 빨리 방, 내 방 보여주고 해야겠다.
어메.
빨리.
야, 지원아, 네가 못 살아.
이거 신기해. 봐봐요.
내일 거기 갈 때 우리 엔엘비티 있지?
네.
네.
이거 처음부터 그거 입어야 돼요? 아침부터?
그거 입고, 어, 그거 입고 모자 쓰고
아침부터?
밑에는 자유로워.
운동화는 자유라 운동화.
지금 운동하십니까?
운동하고 아, 밑에는 자유로워요.
아니면 그거십니까? 워커?
어, 운동화 신어.
운동하실까요? 어, 어제 이름이니까 그것도.
깜빡 굳었어요.
완전 내일 해줘야 돼, 그거. 다 이렇게 해서.
선생님, 자, 선생님.
카톡 좀 남겨줘. 응.
어, 안 나온다.
이거 많이 해야지.
이렇게? 아니, 아, 한번 해줘.
하나, 둘, 세 개.
아, 아, 한번 해줘.
세 개.
쭉.
아,
어, 기방이다.
일본에 일하러 간 거예요?
어, 아니,
어, 일, 일, 일? 일 비슷한 거?
네모난 거야.
잠시만요. 여기에다 짐 넣어줘.
알았어요?
사실은 제가 편의점에서 뭘 사왔어요.
근데 이거 한국에서 파는데
응.
잠만, 잠만 기다리세요.
일본이 준비해가지고 진짜 맛있어.
제 방 보여드리고 저도 빨리 끌게요.
또 나요. 진짜 맛있어. 엄마 이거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여기다 갖다 줘.
이제 먹다 만 걸 가지고.
응, 알았어. 이제 말 들었지?
내려갑니다. 안녕, 잘 자. 안녕히 계세요.
그 문자 좀 남겨줘.
바이.
카톡이다, 애들이.
음, 네.
응.
시원 이것도 아, 아니야 아니야. 시원 이거.
뭐? 아, 아, 이거 내 거.
몰랐니? 이거 물 때문에 거기.
빨리 안 보여주면 빨리 안 끄겠죠. 재미없잖아요. 와타시모? 조용히 해라. 나는 이 층이야. 오 층에서 올까? 너? 아, 우, 나 먼저 갔다가 너 가.
지금 우리 오 층이야?
아니, 너가 데리고 가.
이 층으로?
어, 아, 오 층 갔다가. 안녕! 십원 이 안녕! 어, 안녕! 안녕! 자, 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다시, 다시. 드르르르르, 이거 어떻게. 제 방이에요. 근데 진짜 대박인 건 진짜 좁아요, 여러분. 디리리리리리 끄 띠리리리 티비 후쿠오카 데스. 아, 일본어, 일본어 잘 못하는데. 저 일본어 조금밖에 못해요.
食べ物, 食べ物を会いたいです. 어, 읽을 수는 있어요. 근데 뜻은 몰라요. 네, 보세요, 여러분. 私はあなた好きです. 그래서 잘못, 죄송해요. 진짜 잘못 보냈어요. 진짜 죄송해요. 아, 누가 또 제 방에 왔어요. 아니, 제가 친구를 초대했거든요. 근데 거절했어요. 이 친구도 되게 되게 못생겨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하, 누가 또 와버렸네요.
너 근데 누나들 어디서 놀았어?
저 삼 층. 삼 층. 응. 이거 끄고 바로 갈게. 응. 아, 날 기다리고 있어요. 나 이렇게, 어? 나 이렇게 인기가, 어? 없어요. 근데, 아, 웃긴 거 하고 싶어. 웃긴 게 없어. 우결쌤 안녕하세요. 아, 뭐야. 이런 거 말고, 노래. 싫은데요. 예. 이거는, 이거 많이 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지 눈에 하트 나오지? 응? 이거 눈에, 어, 뭐야? 왜 갑자기 생겨? 이거 아닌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 그림으로 바뀌어버렸어. 음, 아니요. 이마, 이빠이. 눈 안 좋거든요, 지금? 이빠이 뭐라 쓴 거야? 빼꼬빼꼬 데스. 아, 니 배고프다고? 어찌라고. 밥 먹어야.
네, 멀리 해드릴게. 우와! <laughs> 어, 안녕하세요. 저 놀러와가지고 지금 심심해서 한번 켜봤어요. 혼자 자가지고. Hi. 그래, 밥을 먹어야 살지. 안 그러노? 이빨. 이빨 보여줄게요? 알았어요. 기다려봐요. 이빨 보여줄게요. 사투리로 방송해주세요. 근데 내가 일본에 없는데 지원장이 일본에 왔다니 좀 아쉽다. 어디 계시는데요? 어디에 계신데요? 뭐 하냐고? 이거, 이거 이거 봐봐요, 빨리 빨리. 뭐하니, 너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 서희야. 이거 어때요? 물고기. 이거 물고기 같은데? かわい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선물 없어요? 근데, 우와! 내 볼따구 싫어? 응, 일본 왔어. 하윤이 상처받아요. <gasps> 중국, 중국 유학 중? 어, 이거 어때요? 카, 카오가 고레이, 코레이데스? 주, 뭐, 얼굴이 뭐? 뭘 눌러요, 내가? 아, 놀렸으면서? 그냥 말해본 거다, 나는. 얼굴 무서워요? 깡! 좀 깡! 좀 뛰면서. 어, 어, 뭐야. 와, 이거 신기해. 이거 빨리 봐봐요, 여러분. 이거 신기하죠? 슈슈슈! 슈슈슈!
껌? 껌 못 씻게 해요. 왠 줄 아세요? 턱 커지니까. 아니, 인스타 필터 재밌는 거 일도 없네. 나 혼자 노는 거 아니야. 아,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이거 브이라인이긴 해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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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후쿠오카예요. 이 말만 지금 몇 번 했을까? 한 다섯 번 했을까요, 우리? 내 손등. 나 손등 탄 거 봐봐요. 여러분, 나 궁금한 거. 챔스 볼 사람. 결승, 챔스 결승 볼 사람. 후쿠오카라니까요? 후쿠오카! 이거 내가 아닌 것 같아. 후쿠! 내 소리 안 들려? 후쿠오카라고. 챔스. 뭐니, 정민아, 진짜. 배그? 배그 하실? 그래, 배그 한 판 하자. 이번, 네, 이번엔 후쿠오카만. 하, 진짜 아니, 제 친구는, 어? 저한테 배그 하자고 했으면서, 그래서 제가 이거 라이브 방송 여, 얼굴 못생긴 거 보여주려고 초대를 했는데, 거절을 했어요. 이거는 진짜, 누구랑 갔어요? 나 엄마랑 동생, 아는 동생. 아니, 일본 가서 배그, 폰배그, 폰배그. 저, 그, 컴배는 못해요. 막 머리 아파가지고. 손톱 왜 길게 했어요? 그냥 해봤는데요. 코 팔라고요? 아, 눈곱 팔라고. 귀도 좀 파고. 코도 좀 파볼까요? 윙크하지 마세요. 네.
이쁜 척? 아, 무슨 또 이쁜 척이야. 이거 지금 이쁜 필터잖아요. 이뻐 보이는 필터인데 제가 어떻게 이쁜 척을 또 해요. 진짜 창피하게. 아, 진짜 창피하게. 진짜. 아, 진짜. <laughs> 뭐야? 아. 헉! 본 사람! 이거 본 사람 방금. Can you sing a song? Oh my god. 야! 오, 이, 오, 아! 징그러워요. 아, 뭘로 할까? 뭐가 제일 재밌어요? 아, 잠깐만 기다려. 아, 우리 이따가, 우리, 너 빨리. 엄마! 엄마! 뭐야? 뭐야? 뭐야, 방금? 어, 나 뭐야, 이거? 미쳤나봐. 어머머머. 내 얼굴 없애버려. 제가 중국어 하나 해볼까요? 니하오마? 맞아요, 이거? 토끼가 제일 무서워? 오케이, 토끼. 됐다. 토끼. 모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뭐야. 음. 아, 저 이제, 맞아요? 고마워요. 저 이제, 그 배터리가 없어서 꺼야 돼요. 이거, 음, 이건 또 뭐니? 근데 이거 돼지코가 없어가지고, 돼지코가 없어가지고, 제 콧구멍으로 그냥 할까봐요.
<coughs> 谢谢. 자는 게 아니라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 벌 쓰자고 하는 건가? 아무튼 인사 바꿔야지. 안녕! 방금 내 인사 본 사람. 본 사람. 본 사람. 아, 왜 대답을 다 안 하고. 본 사람. 본 사람. 알았어요. 안녕. 굿나잇. 안녕. 나도. 빠이빠이.
빠이빠이.